그게 뭐야?
우주몰랑이.
우주 호랑이?
아니, 우주몰랑이.
우주 몰랑이?
응, 뭘.
이름이 몰랑이야?
응.
한준이 아빠 뭐 보여주려고? 그건 뭐야? 우리 저기 식탁 가서 하자. 식탁으로 가. 응. 응. 보여줘봐.
이번에는 다른 게임을.
다른 게임? 어떤 거?
배틀크래프트 게임은 많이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다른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.
알았어요.
음, 뭐랄까. 음, 이걸로 하자. 이거. 내가 이거는, 나 이거, 나 이거, 내가 이거 많이 안 했는데, 이제 보여줄 시간이다.
응. 어, 뭐 하는 거야 지금? 야, 요것만 하나만 찍을 거다.
음,
음, 너무 많이 찍으면은 재미없어요. 이건 제목이 뭐야?
제가 좋아하는 게임입니다.
무슨 이름이 뭔데?
저도 몰라요.
야, <laughs> 이름 모를 수도 있지 그래. 어, 밖으로 떨어지면 끝나?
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. 어, 그치만 광고 보고 살,
응. 광고 보고 다시 살릴 수 있어?
응. 근데 맵마다 이거, 이거 깨면은 투가 나오는데, 투, 투는 조금씩 빨라지고, 세 번째는 좀 더 빠르고, 네 번째는 좀, 점점 더 빨라지고, 오 번, 오 번째는 점점 더 엄청 빨라집니다.
음, 음, 음. 야, 빨라지면 어렵겠는데? 어?
아,
야, 너 왜 이렇게 못해? 좋아하는 게임이람.
그렇지. 어, 뭐야?
알았어, 이거 한번 실패하면 이제 그만 찍을 거야. 실, 실패하는 순간 아빠 좀 힘들어.
왜? <laughs>
머리 띵하다고. 음.
이거 함정은 여기, 여기 갈색처럼 생긴 거는 밟으면 안 돼.
밟으면 안 돼?
함정이야. 밟으면 떨어져. 방금 봤지?
음,
진짜, 진짜로 밟으니까 함정이 떨어지는 거. 아, 진짜 잠만.
끝.
아니, 진짜.
아, 놔.
만.
아니, 그만.